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들꽃농원이에요. 남사에 있지요. 자, 날은 햇살은 따뜻한데 그래도 바람은 조금 쌀랑합니다. 와, 제 들꽃농원 마당에 나무들도 채워지고 있고, 또 요즘에 나오는 이 마가렛하고 이 비올라 이런 아이들은 정원용으로 나오는 그런 꽃입니다. 일부러 저기 이렇게 막분에 들어져서 나오죠. 이런 꽃들은 정원에 어차피 심을 거니까 풀분 뭐 그 가격만 나가고, 그래서 이렇게 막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판으로 이렇게 판매합니다. 이런 비올라, 이거 이제 월동하는 그런 비올라입니다. 가을에는 이게 겨울 펜지로 나오죠. 자, 이런 비올라는 뿌리 월동도 가능한 꽃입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키워봐서 알죠. 한 판에 6,000원인데 12개예요. 요런 비올라나 마가렛 요런 꽃들은 택배가 불가능한 점 이웃님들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가렛도 하얀색, 노란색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마가렛도 많이 심어 놓으시면 씨앗도 떨어지고 해서 그 다음에 무지하게 많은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새로운 이쁜이들 얼굴 보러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야, 이쁜이들 무지하게 많죠. 아유, 봄에는 정말 신나는 계절입니다. 이웃님들도 그러시고, 하지만 또 이 정원 가꾸시려면 무척이나 바쁜 계절이 되겠습니다. 향카네이션, 이 분홍색이 진짜 끝장나게 예쁩니다. 이 카네이션도 패랭이 종류예요. 그래서 이것도 월동이 가능한 꽃입니다. 물론 이제 카네이션은 어르신들께 5월 되면은 선물도 많이 하시는데, 화분에 심으셔서도 그냥 베란다에 두세요. 꽃이 다 져도 싹 잘라주시고서는 베란다에 두시고 물 가끔 챙겨주시면 이 아이가 가을에도 또 꽃을 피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찐분홍색, 요거는 화형이 좀 큽니다. 요런 색상 있고, 요거는 살구빛 나는 분홍이에요. <laughs> 이렇게 두 가지 색상 지금 현재 나와 있고요. 요거 가격은 5,000원입니다. 자, 파란 스티커 붙어져 있죠. 요런 아이들은 다 월동이 가능한 꽃이 되겠고요. 후쿠시아입니다. 요즘에 또 후쿠시아가 무지하게 많이 나와요. 기본 포트에 살고 있고요. 이거는 찐분홍 꽃잎에 분홍색, 연한 분홍색으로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아이고, 너무너무 예쁜 후쿠시아. 4,000원입니다. 기본 풀분. 요 후쿠시아는 월동이 안 되는 꽃인 줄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기본 포트입니다. 애니시다도 있고요. 애니시다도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가 6,000원이에요. 이거 애니시다가 저쪽에 큰 아이도 있으니까. 자, 요 애니시다는 큰 꽃이에요. 어이구, 나무로 자라는 애니시다죠. 벌써 나무가 되어 있습니다. 목대. 물 좋아하고 햇볕 좋아하는 꽃입니다. 월동은 안 되는 아이고요. 14,000원입니다. 15cm짜리 풀분.
자, 그리고 우리들의 사랑, 이 토종 야생화들 봐야 되겠습니다. 이 요강나물 제가 이제 사진을 항상 첨부를 해드리는데 꽃이 아주 까만색으로 피죠. 아주 까만색은 아니더라도 진짜 묘한 아이입니다. <laughs> 좀 요게 신비롭기도 하고요. 이게 독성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문가가 아닌 다음에는 우리 일반인들은 식용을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게 나물자가 이름이 붙어가지고 저도 식용이 되는 줄 알았더니 안 된다고 하고요. 많이 컸습니다. 요 또 이웃님들께서도 요 요강나무들 많이 데려가신다고 합니다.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월동도 가능하지요. 저도 요 아이를 하나 데려다가 키워보려고 합니다. <laughs> 은방울꽃도 3,000원입니다. 자, 촉들 다 나왔어요. 이렇게 흙 상태를 보시면 요런 흙은 저기 털지 마시고 그냥 꺼내 가지고 요 흙 그대로 그냥 심으셔도 됩니다. 배수가 잘 되게 아주 흙이 좋으네요. 은방울꽃 3,000원이에요. 월동 가능하고요. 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뿌리 식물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뭐야 이거. 히아신스, 무스카리, 또 수선화들, 히아신스도 세 가지 색상이 있네요. 흰색, 보라색, 또 노랑색. 자, 요렇게 있고요. 섬말라리, 요게 이제 섬말라리가 그 나리꽃이지요. 요것도 구근식물입니다. 요건 7,000원이에요. 요것도 월동이 가능한 꽃이라고 합니다. 와, 스노우드롭들 이웃님들 많이 데려가시네. <laughs> 스노우드롭 꽃은 지금 요 아이들은 이제 폈다가 졌어요. 자, 스노우드롭 꽃은 요렇게 생겼지요. 요 스노우드롭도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4,000원 되겠고요. 또 여기 보면은 와, 깽깽이풀. 참 이게 깽깽이풀이 번식이 잘 안 된다 그래갖고 이게 가격이 그래서 비싼 거예요. 번식이 잘 안 되는 애들은. 자, 요거는 아직 촉이 안 나왔네요. 월동한 상태로 아직 그냥 잠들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요즘에 날이 이제 좋아지고 있으니까 금방 촉 올려줍니다. 6,000원 월동 잘 하지요. 하늘나리도 있고요. 이것도 월동하는 꽃 4,000원입니다. 처녀치마, 여기 둘이 같이 세트로 있네. 처녀치마 호라비 꽃대. <laughs> 처녀랑 요거는 호래비래요. 자, 3,000원씩입니다. 다 월동이 가능한 꽃들이에요. 자, 이렇게 월동하고 묵은 잎이 있지만 여기 새순 나오는 거 보세요. 다 지금 새촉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 처녀치마도 꽃이 굉장히 예쁜 그런 꽃이고요. 다 월동합니다. 자주꽃방망이. 오, 이것도 이제 아주 꽤 많이 자랐습니다. 꽃방망이들도 이분들 되게 좋아하시는데, 그죠? 자, 이 아이는 또 외성종이라고 합니다. 외성종은 좀 키가 자그마한 거죠. 많이 크지 않고. 자, 꽃방망이도 3,000원입니다. 월동 가능하고요. 요거는 뭐야? 장계주루 초롱꽃이라고 합니다. 초롱꽃들은 다 월동을 잘 하는 식물이죠. 이것도 월동 가능하고 3,000원입니다. 장계주루 초롱꽃.
작약입니다. 이거는 토종 작약이에요. 이제 수입 작약들 큰 아이들 많이 있죠. 이쪽에 뭐 수입 작약, 목단 큼직큼직한 아이들도 많이 있고, 요거는 토종 작약이에요. 제가 이제 처음에 꽃 무른 것도 제가 자주 보여드렸는데, 꽃 무른 거 자주 보여드렸는데 이제 꽃송이가 꽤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그때는 처음에 제가 보여드릴 때는 뭐 싹 안 틔운 아이도 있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싹 다 틔워서 움트고 뭐 이렇게 좀 많이 자랐습니다. 키도. 자, 요런 애들 다 이렇게 꽃 물었어요. 그리고 또 이분들 택배 주문하시는 분들은 이제 우선 이렇게 꽃몽을 달린 아이들로 먼저 이렇게 골라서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요거 6,000원이죠. 당연히 작약이 월동을 하는 아이지만 당연히 요거는 토종 작약이기 때문에 월동을 더 잘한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월동을 더 잘하는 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토종 작약, 분홍이나 빨강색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직 꽃이 안 펴봐갖고 이제 구분이 안 되네요. 자, 분홍색이나 빨강색, 자, 6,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미나리 아제비입니다. 이게 단풍잎 미나리 아제비라고 잎이 단풍잎을 닮았어요. 그리고 꽃은 노란색이지만 헛꽃입니다. 단풍잎 미나리 아제비 헛꽃. 그리고 이거는 겹 미나리 아제비죠. 요거는 이제 잎은 보통 요렇게 생겼는데 꽃이 겹꽃입니다. 노란 색상이고요. 겹미나리 아제비는 4,000원입니다. 단풍잎 미나리 아제비는 3,000원이고요. 자, 요 미나리 아제비들은 다 월동이 가능한 꽃입니다. 요 꽃은 버베나라고 하는 꽃이지요. 꽃몽울들 다 많이 그냥 뭐 조랑조랑 달고 있습니다. 지금 색상이 요거는 빨강색이고요. 요쪽에 있는 꽃은 투톤을 보실 수가 있는 요런 꽃입니다. 이 버베나도 뿌리로 월동은 불가능해요. 요것도 씨앗으로 번식하는 꽃이고요. 요거 3,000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게 파라솔 버베나라고 하는데 요게 작년에도 그렇고 이게 월동이 잘 된다고 나왔습니다. 파라솔 버베나. 그리고 이제 요런 일반 버베나는 위로 이렇게 키가 크고 파라솔 버베나는 옆으로 요렇게 기면서 자라는 그런 꽃이에요. 자, 이 파라솔 버베나가 월동이 되느냐? 저도 요 파라솔 버베나를 그래서 작년에 화분에 심어가지고 스티로폼 박스에 넣어놨는데 글쎄요, 아직은 이게 촉을 안 틔우고 있는데 글쎄요, 이게 월동이 된다 그러면 뿌리 월동이 가능하다는 얘기인데 아직도 이제 싹은 올라오지는 않아요. 조금 더 기다려보고 그때 확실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부지방에서는 당연히 되겠죠. 이게 월동이 된다고 하니까. 파라솔 버베나 요거는 보라색 꽃입니다. 3,000원이고요. 청매화 붓꽃도 있습니다. 이 청보라색으로 꽃을 피우는 요 붓꽃이 참 예쁜 아이들이죠. 저도 이 붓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laughs> 3,000원입니다. 그리고 월동도 잘해요.
자, 사계찔레가 이제 점점 더 많이 풍성해지고 꽃도 많이 달았습니다. 15cm 풀분인데 8,000원이에요. 이 찔레 종류들은 다 월동이 가능합니다. 이쪽에도 지금 굉장히 많은 찔레들이 들어와 있어요. 이게 분홍색이네요. 진한 분홍색, 빨강색, 그렇게 비슷한 그런 꽃을 피우는 사계찔레 8,000원입니다. 월동 잘하죠, 찔레들은. 애기 달맞이꽃 노란색으로 이렇게 꽃을 피워요. 요 달맞이도 월동이 된다고 합니다. 요것도 이제 뭐 뿌리 월동도 가능하고 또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굉장히 번식이 잘 되는 그런 꽃입니다. 한 번만 심어 놓으시면 뭐 해마다 뭐 신경 안 써도 지가 씨 떨어져서 굉장히 번식을 많이 하죠. 3,000원이에요. 월동 가능하고요. 눈꽃 분홍색 핑크 눈꽃 있고 하얀색 눈꽃 있습니다. 요런 이제 눈꽃들도 노지에 심어 놓으시면 월동이 된다고 합니다. 3,000원씩이고요. 두 아이 다 월동 다 잘 된다고 하죠. 갯모밀도 있네요. 갯모밀. <laughs> 얘는 뭐 월동 얘기할 것도 없어요. 뭐 씨앗이 떨어지면은 한 달도 안 돼갖고 요렇게 요거 그러니까 씨앗에서 이렇게 새로 발아해서 다 나온 거예요, 벌써. 자, 갯모밀 3,000원입니다. 자, 이웃님들, 요게 수레국화예요. 보통 수레국화가 그 아메리칸 블루나 뭐 그런 꽃처럼 색상이 그 청보라, 연한 청보라, 아주 묘한 색상을 띠면서 예쁜 꽃이죠. 그런데 요거는 숙근 수레국화예요. 말하자면 여기에 이제 파란 스티커가 붙어 있잖아요. 꽃도 그런 일반 수레국화하고는 다릅니다. 그죠? 아, 정말 정말 멋있는. <laughs> 요게 일반 수레국화는 남부지방에서는 괜찮지만 요 중부 위쪽으로는 월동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요거는 숙근이기 때문에 중부 쪽에서도 이게 월동이 다 된다고 해요. 가격이 10,000원이에요. 그리고 15cm 풀분이고, 와, 이거는 지금 이것도 월동을 하는 꽃이니까 뭐 새촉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지금 현재 한 세 촉씩은 나온 것 같은데, 와, 꽃이 어쨌든 간에 무지하게 이쁩니다. 이거 10,000원이에요. 월동이 되는 수레국화라고 합니다. 중부지방에서도. 백리향 있습니다. 이거 이제 섬백리향이라고도 하죠. 이거는 분홍으로 보이는데 약간 보랏빛 띄우는 그런 꽃입니다. 백리향, 이것도 늘어지는 식물이에요. 조금 높은 듯한 화분에 심어 놓으시구나. 정원에 심어 놓으셔도 월동 굉장히 잘하는 꽃입니다. 백리향 3,000원이고요. 요건 애기 별꽃입니다. 아유, 요렇게 여리여리하고 작은 아이가 월동을 잘합니다. 3,000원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잎이 요렇게 여리여리 하잖아요. 그런데도 월동 잘하는 거 보면 꽃도 잘 피워주고요. 3,000원씩.
너도 부추예요. 아르메니아. 이것도 월동을 굉장히 잘하는 꽃입니다. 찐 분홍색이 있고 하얀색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색상. 가격은 똑같이 3,000원입니다. 아유, 월동은 진짜 자다가도 하는 아이가 되겠고요. 이 숙근 가자니아들 참 이분들도 많이 좋아하십니다. 자, 요렇게 주황색 꽃이 있고요. 요거는 노란색이에요. 근데 화형이 다르죠. 요 주황색하고 노란색하고 화형이 다릅니다. 노란색은 요렇게 점도 찍혀져 있고요. 또 주황색은 또 인디언 추장 그 깃털처럼 생겼네요. <laughs> 여기에 또 월동을 하는 가자니아라고 합니다. 여기 초화 가자니아들은 월동이 안 되죠. 씨앗으로 번식을 하는데 요거는 이제 숙근 가자니아, 야생 가자니아예요. 요 가자니아들 꼭 한번 키워보세요. 물론 노지에 심으셔도 되지만 화분에 심으시면은 요게 줄기가 1년만 키우셔도 쫙 늘어지면서 얼마나 얼마나 멋지게요. 자, 숙근 가자니아들 3,000원씩입니다. 노랑 주황 두 가지 색상 있고요. 얘는 화태떡쑥. 오, 아직 얘는 꽃을 안 올렸네. 요게 월동을 하고 나온 아이라서 꽃이 조금 늦네요. 요게 은빛이 살짝 돌면서 요게 꽃은 아주 진한 분홍, 거의 빨강에 가까운 그런 꽃을 피우죠. 화태떡쑥. 아, 여기 사진이 있는데, 아, 이 사진 색깔이 좀 바랬구나. 3,000원입니다. 무늬 꽃다지들도 이 꽃 <laughs> 아주 보라색으로 예쁜 꽃을 피워주죠. 꽃이 없어도 여기 잎도 이렇게 예쁜 꽃입니다. 무늬 꽃다지 월동을 잘 한대요. 3,000원 되겠고요. 이 장구채도 흰색 장구채, 왜 분홍색 장구채가 조금 늦네요 올해는. 요렇게 하얀색으로 꽃을 피웁니다. 흰색 장구채 3,000원. 이 장구채도 노지에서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슈퍼벨이 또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분홍색. 이게 이제 다 사피니어의 일종이에요. 원래가 사피니어고, 요 페추니아 역시도 사피니아의 원예종, 슈퍼벨도 사피니아의 원예종입니다. 요런 이제 사피니아 원예종 아이들은 그 행잉 화분에다가 키우시면은 좋아요. 요게 지금은 우선은 요렇게 좀 키가 위로 크는데 요것도 살짝 살짝 늘어집니다. 자, 4,000원씩이에요. 와, 이런 애들은 밥이 무척이나 풍성하죠. 아우, 분홍색으로 안쪽에는 또 노란색, <laughs> 꽃술 있는 쪽은 또 노란색이에요. 자, 요렇게 기본 포트에 4,000원입니다. 이 슈퍼벨도 이거 뿌리 월동은 안 돼요. 씨앗으로 월동을 하는 아이고요. 페추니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뿌리 월동은 안 되고요. 씨앗이 떨어져서 요게 다 그 다음에 또 꽃을 보실 수 있는 그런 꽃이죠. 이 페추니아가 잎이 약간 끈적임이 있어요. 살짝. 솜털도 보송보송. 자, 페추니아는 3,000원입니다. 그리고 이게 목마가렛 종류가 빨강색 있고요, 노란색 있고요, 흰색도 있습니다. 자, 목마가렛은 3,000원씩이에요. 이 목마가렛은 월동이 불가능한 꽃입니다. 요거는 베란다에 데리고 계셔야 하고요.
시네나리아는 3,000원, 요거 마라고데스도 3,000원. 요 마라고데스는 월동이 된다고 하죠. 하지만 시네나리아는 월동이 불가능합니다. 목마가렛 분홍색이 있네요. 겹꽃 분홍색. 오, 이거는 15cm짜리 풀분입니다. 자, 요렇게 우와, 무지하게 풍성합니다. 요 겹꽃 분홍색은 가격이 6,000원이에요. 요게 6,000원이네. 보세요. 요렇게 예쁜 겹꽃입니다. 아우, 저는 요거 겹꽃이 굉장히 이뻐요. 제 눈에는. 얘가 제일 예뻐. 15cm라서 6,000원 되겠고요. 요거 설란들 찐분홍색도 있고요. 이렇게 연분홍도 있습니다. 요건 가격 다 6,000원씩이에요. 이 설란도 남부에서는 월동이 된다고 하죠. 근데 중부에서는 잘 모르겠네요. 저도 이게 월동을 안 시켜봐가지고. 하지만은 뭐 요렇게 작은 아이들은 굳이 정원에 심으실 필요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꽃을 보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요거는 6,000원이에요. 설란. 자, 오늘도 이렇게 신상들이 잔뜩 마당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또 밤에는 이 남사라는 지역이 밤에는 또 서리가 올 수도 있으니까 또 밤에는 또 다 들여놓으셔야 할 거예요. 아유, 우리 사장님들 참 고생 많으십니다. 이 화원하시는 분들은 아유, 정말 <laughs> 존경해요. 자, 쪼매난 이쁜이들 보겠습니다. 붓들레아예요. 붓들레아 요것도 월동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 마당에 있는 아이들은 이거 다 월동 가능한 꽃들입니다. 붓들레아 3,000원이고요. <laughs> 자, 붓들레아가 꽃이 참 예쁘죠. 자, 요거는 병꽃인데 황금 병꽃입니다. 이 병꽃은 월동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병솔목이라고 그거는 이제 월동이 불가능하지만 요 병꽃은 월동이 가능합니다. 요 병꽃도 3,000원. 요거는 돌단풍이네요. 하얀색으로 꽃을 제법 많이 피웠네요. 와, 돌단풍이. 자, 이렇게 심으실 때도 약간 뿌리를 위로 이렇게 돌출되게 심으세요. 그러면 요거 굉장히, 보는 그런 효과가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돌단풍 3,000원이에요. 아유, 월동은 자다가도 하는 꽃입니다. 돌단풍도 3,000원. 그리고 병꽃이 있는데 요거는 자엽병꽃이라고 합니다. 일반 병꽃들은 이제 푸른 잎을 가졌겠죠. 하지만은 자엽이라고 하면은 잎이 이렇게 자색을 띄우는 거예요. 요런 아이들은 또 저기 좀 새로운 맛으로 또 키울만 하네요. 당연히 월동 가능합니다. 병꽃 4,000원이에요. 자엽입니다. 요거는. 그리고 요게 하늘 매발톱. 와, 하늘 매발톱들이 이제 종류가 자꾸 자꾸 나오기 시작합니다. 매발톱도 월동을 잘하는 꽃이지요. 3,000원입니다. 그리고 황금무늬 꽃댕강. 와, 무늬 꽃댕강이에요.
이 꽃댕강도 그냥 푸른 잎을 가진 게 있고 이렇게 노란빛 띠는 요런 무늬 가진 아이도 있고 또 하얀색으로 된 그런 또 무늬도 있더라고요. 자, 꽃댕강도 월동을 잘하는 꽃입니다. 3,000원. 이 원추리도 나왔어요. 원추리 꽃이 참 예쁘죠. 이 원추리는 이제 뜨거운 야생화라도 뜨거운 태양 아닌 그 큰 나무 밑에 그런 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꽃입니다. 원추리도 3,000원이에요. 와, 매자도 나왔다. 황금 매자죠. 요게 이제 조금 있으면 햇빛 많이 보고 그러면 잎이 황금색으로 바뀌어요. 자, 이렇게 꽃 물은 거 보세요. 여기 어머나 꽃이 다 물렸네. 이 매자가 저도 이제 그 빨강색 매자도 키우고 요 황금 매자도 키우는데 꽃이 피고 그걸 그냥 두시면 여기서 열매가 달립니다. 참 신통한 거예요. <laughs> 벌써 이렇게 꽃을 다 물었네. 황금 매자 4,000원입니다. 요 매자들 한번 키워보세요. 이 매자 굉장히 매력이 많은 꽃입니다. 요거는 또 해국이다. 해국. 자, 이쪽에서 볼게요. 해국 3,000원입니다. 이 해국도 월동 무지하게 잘해요. 자, 보세요. 이게 월동을 하고 나면 요렇게 하엽이 많이 붙죠. 요 하엽을 떼주시면은 요게 또 목대가 형성이 됩니다. 작년에는 그 왜 목대로 된 해국도 많이 판매를 했는데, 아유, 저희 그거를 해국을 목대로 생긴 거를 작년에 데려다가 밖에서 키웠는데 세상에 월동 싹 하고 잘라줬더니 키가 너무 커서 잘라줬더니 와, 새잎 많이 내고 열심히 지금도 커지고 있습니다. 밖에 있어요. 지금도. 해국 3,000원이에요. 월동 잘합니다. 얘는 요거 붓들레아는 아까 보여드렸죠? 고래고 요거는 털수염풀, 수염풀. 요것도 이제 사초 종류예요. 보시면. 자, 요것도 월동 잘합니다. 털수염풀 3,000원 되겠고요. 얘가 수호초인데 무늬 수호초예요. 오, 얘도 이렇게 꽃 물었어요. 어머, 이거 보세요. 무늬가 너무너무 아름답지만 꽃도 요렇게 달려서 예쁩니다. 무늬 수호초 3,000원. 요 무늬 수호초 역시도 반그늘에서 잘 자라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이제 화분에 심어가지고 요런 아이들도 뭐 베란다에 데리고 계셔도 까딱 없이 <laughs> 그렇게 잘 자라주는 무늬 수호초 3,000원이고요. 노지에서는 또 월동도 가능합니다. 어디 이쪽으로 또 볼까요? 하고 종류가 지금 무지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작업하시는 거예요. 새로 들어온 아이들 꺼내서. 이렇게 화원 사장님들은 노고가 많습니다. 우리네야 그냥 예쁜 꽃 보고 데려가기만 하면 되지만 주머니가 좀 가벼워져서 그렇지. 자, 이거 오색 마삭줄이에요. 3,000원입니다. 요 이제 이 마삭줄들도 이 월동이 안 되는 애들이 있고 또 월동이 되는 애들도 있고 그래요. 근데 요거는 월동이 된다고 합니다. 3,000원. 마삭줄 이름처럼 요것도 덩굴 식물입니다. 이것도 이제 화분에 심으셔서 자꾸 잘라가시면서 키우시면은 요런 아이들도 목대가 굵어지지요.
얘는 아우 물살이도 나왔네 벌써. 물살이도 4,000원입니다. 물살이 여기 가격표 4,000원이에요. 이 물살이 역시도 월동이 가능하죠. 와, 얘 키 큰 거 봐. 이제 요런 거 긴 줄기들은 이웃님들 취향대로 좀 자르면서 키우시면 괜찮습니다. 그럼 목대가 더 굵어져요. 자꾸 잘라주시면. 자, 이쪽으로도 볼게요. 요거는 또 뭐냐, 세덤이네. 블루 세덤. 아우, 얘도 월동 잘해요. 저도 요거 그냥 저기 겨울에 저는 작은 화분에 심겨져 있으니까 저희 현관에다 뒀습니다. 올해 추워갖고 현관에도 막 영하로 떨어지고 그랬었어요. 그런데도 까딱없이 살아남습니다. 블루 세덤 3,000원이고요. 월동이야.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여기 꼬맹이들은 다 월동 잘합니다. 러시안 세이지도 벌써 나왔네. 자, 이렇게 월동하고 요거는 이제 죽은 가지처럼 생겼죠. 아래쪽에서 요렇게 또 새순이 마구마구 나옵니다. 이 러시안 세이지도 월동이 가능한 꽃이에요. 이 세이지도 뭐 한립 세이지나 또 그게 뭐지? 그 세이지도 또 이렇게 월동 가능한 꽃이 몇 가지가 있죠. 요 러시안 세이지 역시도 월동이 가능합니다. 러시안 세이지도 3,000원이고요. 자, 요거는 붓꽃이에요. 와, 이거 저기 <laughs> 이거 보세요. 이것도 월동해갖고 이런 하염 많이 나와 있잖아요. 자, 요 붓꽃도 이제 그 뭐 청매화 붓꽃이나 뭐 그런 아이들, 자그마한 아이들도 있는데 요거는 정원에서 키우시는 그런 붓꽃입니다. 요거는 붓꽃들도 보면은 정원에 왜 큰 나무 밑에서들도 막 잘 자라고 그렇잖아요. 붓꽃 3,000원입니다. 요게 보라색인가? 지금 내리는 사장님께서 지금 내리시는 중이라 이거 뭐 아직 월동은 당연히 잘하지만은 이게 아직 색상이 안 적혀 있네요. 아마 보라색이기가 쉬워요. 붓꽃 3,000원. 말발도리, 요즘에 또 애기 말발도리 하얗게 꽃 달았는데 요런 아이들은 지금 월동하고 농장에서 월동하고 나온 거예요. 새순이 막 나오죠. 오래된 가지에서. 자, 말발도리 4,000원입니다. 월동 기가 막히게 잘하는 꽃이에요. 자, 산수국이 벌써 이렇게 모종으로 해서 나왔습니다. 이 수국이 월동이 되는 수국도 있고 안 되는 수국도 있습니다. 수국이라고 다 월동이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산수국은 뭐 목수국 이런 아이들은 월동 기가 막히게 잘하죠. 우와, 이게 <laughs> 아우 귀여워. 연두연두한 게 귀엽습니다. 이제 성장도 굉장히 잘해주는 그런 수국이죠. 요거 산수국은 4,000원이네요. 금방 자랍니다. 요런 아이들 데려가시면은. 자, 이웃님들이 무척이나 많이 사랑해 주시는 꽃 상사화 보여드려야지요. 요것도 한 번이라도 빼먹으면 서운합니다. 상사화들 너무너무 좋아하시니까. 자, 요거는 찐노랑 상사화입니다. 9,000원이에요.
그리고 위도 상사화입니다. 요거는 아이보리 빛이 나죠. 위도 상사화. 요 위도 상사화하고 진노랑 상사화가 요게 좀 귀한 품종이라 가격이 9,000원입니다. 그리고 붉은 노랑 상사화 4,000원이에요. 또 스프랭겔이라고 하는 여기 무지개색 <laughs> 요거 7,000원입니다. 이것도 좀 가격이 7,000원. 한 알에 이렇게 가격이 매겨져 있는 거예요. 한 알씩. 또 제주 상사화도 3,000원입니다. 한 알에. 이것도 노랑빛이에요. 3,000원. 또 분홍색 상사화 요거는 4,000원입니다. 아우, 분홍색이 참 예쁘기는 하죠. 그리고 이제 요 백양꽃이라고 하는 아이도 요것도 상사화 종류라고 합니다. 이 뿌리를 보니까 이 상사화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백양꽃 요거는 5알에 6,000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살구빛을 좀 띱니다. <laughs> 이거 뭐야? 딸기네, 딸기. 세상에. 딸기가 어머머머, 딸기 달린 거 보세요. 이거 어머나, 이 웬일이야. <laughs> 여기 꽃이 피고 이렇게 딸기가 달렸어요. 꽃은 하얀색으로 피네요. 이쪽에는 이제 꽃 핀 아이도 있어요. 요렇게. <laughs> 요런 딸기들은 이제 갖다가 요게 지금 일반 우리 저기 정원이나 이런 데 심어 놓으시면은 요게 이제 땅에 요렇게 닿잖아요. 그런데 요거는 그냥 요렇게 해서 고리해 가지고 요렇게 걸어 놓고 키우시면은 되겠다. 애들이 있는지 뭐 손주들이나 뭐 자녀분들이 있으신 댁에서는 요런 거 데려가시면은 아이들 학습 효과로도 좋죠. 커가는 과정, 그리고 또 나중에는 다 익으면은 따서 먹기도 하고요. 자, 15cm 풀분에 담겨져 있고요. 7,000원입니다. 이제 이런 딸기는 노지에서 월동 안 되는 꽃입니다. 꽃이라고 해야 되지 뭐. <laughs> 자, 7,000원이고요. 라넌큐러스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꽃이 조금 쉬더니 또 나왔습니다. 3,000원이에요. 빨강색도 있고요. 노랑도 있고 오렌지색도 있습니다. 요거는 분홍이네요. 요거는 저기 인디핑크. 진짜 화려하죠. 우리 라넌큐러스 3,000원씩입니다. 이 라넌큐러스도 노지에서 월동은 불가능하게 되겠고요. 또 석죽패랭이들 많이 나와 있죠. 석죽패랭이는 2,500원씩입니다. 색상 여러 가지고요. 이제 이것도 아마 이웃님께서 뭐 하나만 데려가시지 말고 요 색상별로 더 하나씩 주문하셔도 두 개면 5,000원, 네 개면 10,000원이네요. <laughs> 석죽패랭이도 월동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자, 튤립도 있어요. 튤립이 요거는 노란색이고요. 자, 이렇게 꽃몽을 지금 막 터질랑 말랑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노랑빛이 살짝 보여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는 요거는 오렌지 색상입니다. 저쪽에 꽃 피운 아이 있네요. 분홍색, 오렌지빛 나는 분홍색 되겠습니다. 요런 튤립은 뿌리 식물이고 월동이 가능하죠. 2,000원씩입니다. 2,000원이에요. 2,000원. 아, 요거 좀 데려가고 싶기는 합니다. <laughs> 자, 이제 오늘 영상을 여기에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이웃님들 뵈러 올게요. 이웃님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